정통 침뜸 티비의 김우영입니다. 제오십사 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계신 시청자 여러분과 해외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인 치유의학 신비의 동의 침뜸으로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오십삼 차 방송에서 말씀드린 환절기에 많이 걸리는 기관지 천식에 대한 관리와 좋은 치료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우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자 방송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기관지 천식의 원인, 천식의 원인으로는 기관지 천식, 심장성 천식, 요독성 천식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심장이나 신장이 나빠졌을 때도 기관지 천식과 마찬가지로 목에 가래가 끓고 숨이 참으로 이런 병명을 붙인 것입니다. 그러나 원인의 심장이나 신장에 있는 천식으로 기관지 천식과 전혀 다른 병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천식은 기관지 천식에 국한합니다. 천식의 원인은 약 오십 퍼센트가 실내의 먼지이고 십 퍼센트가 꽃가루, 십 퍼센트의 곰팡이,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세균 감염에 의한 것이라고 봅니다. 천식에는 유인이 있다. 원인의 유인이 겹치면은 천식이 일어납니다. 유인의 첫째는 곰팡이, 둘째는 한냉, 셋째는 과로입니다. 흡연, 음주도 유인이 되는데 어쩌면 이것이 중요한 요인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 밖에 기후의 변화나 과식도 유인이 됩니다. 특히 저녁 늦게 과식하는 것은 기관지 천식 환자에게 좋지 못합니다. 증상, 초기 증상은 대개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코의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재채기, 콧물, 코막힘 등으로 시작됩니다. 목이 아프며 기침이 나고 숨이 차며 목에 가래가 끓는 소리가 나, 나기 시작하면서 담이 나오는 순서를 밟습니다. 다른 하나는 처음부터 기관지 증상이 나타납니다. 즉 숨이 차는 증상, 기침, 담과 함께 그르렁거리는 증상 중 어느 하나가 먼저 나타납니다. 천식의 증상이 고정됐을 때는 기침과 담, 그리고 가래 끓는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기침과 담이 나오는 것, 기침만 콜록콜록 하는 것, 목에 가래 끓는 소리만 나는 것 등으로 나눌 수 있으며 때에 따라 번갈아 일어나기도 합니다. 어느 경우이건 강약의 차이는 있으나 대개 숨이 찬 증상이 따릅니다. 간혹 기침만 할 경우에는 진단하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천식 발작성과 만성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발작형이란 지금까지 아무렇지도 않던 사람이 밤중에 갑자기 숨이 답답해져서 깨어난 후 누워있지 못하고 일어나 앉게 되는 됩니다. 발작형의 특징은 발작이 없을 때는 알레르기 반응을 제외하고 건강한 사람과 조금도 다름이 없습니다, 없다는 점입니다. 만성형이란 수개월 또는 수년 동안 목에 가래가 끓는 상태가 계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도 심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있으며 가장 심한 것은 천식 중적 상태라고 합니다. 이러한 만성형의 합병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몇 해 동안 만성형 증상이 나타났다가도 깨끗이 나아서 건강인과 다름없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혹 만성기관지염과의 구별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만성기관지염은 담이 많이 나오는데 반해 기관지 천식처럼 숨이 찬 증상이 없습니다. 치유법, 혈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족삼리혈은 무릎 아래 여기 양쪽, 여기가 족삼리혈, 곡지혈은 팔꿈치 요 끝부분, 여기가 곡지혈입니다. 곡지혈. 그 다음에 견정혈은 뒤에 등 쪽에 어깨 부분에 있는 게 이게 견정혈입니다. 견정혈 양쪽에 있죠. 그 다음에 폐유혈은 여기 폐유혈 양쪽에, 그 다음에 고황혈은 폐유혈 요 대각선 밑으로 요게 고황혈입니다. 그 다음에 영대혈, 영대혈은 요 복판에 있는 요 지점이 영대입니다. 그 다음에 심유혈은 요 두 군데, 요게 심유혈입니다. 그 다음에 격유혈 요 두 군데, 그 다음에 관원혈, 관원혈, 중완혈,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신유혈은 요 배꼽 뒤쪽에 여기 양쪽이 신유혈입니다.
이 혈에 매일 뜸을 다섯 장씩을 뜹니다. 기관지 천식은 만성질환입니다. 오래 폐를 앓다 보면 기침이 나고 가래가 끓는 것이 여간 힘든 것이 아닙니다. 또한 호흡이 자유롭지 못하니 숨도 차고 조금만 움직여도 금세 힘이 빠집니다. 족삼리혈, 곡지혈, 중완혈을 써서 비위를 기를, 기를 기릅니다. 아랫배에 힘이 있어야 기침을 하지 않게 되므로 관원혈을 씁니다. 숨이 차고 호흡이 곤란하므로 영대혈, 심유혈, 격유혈을 사용합니다. 역시 오랫동안 숨이 차고 기침을 하다 보면 어깨가 아파오므로 견정혈을 뜸을 뜹니다. 다음 오십오 차 방송은 요즘 갑자기 많이 발생하는 폐결핵의 좋은 치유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환우 여러분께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엄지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방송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인치유학 생활의학의 신비의 동의 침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부산 공오일 팔공이 이오공일 번 교육원 또는 공일공 삼오공삼 이육이칠 번으로 연락 주시면 신비의 동의 뜸침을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동의침뜸교육원에서는 우수한 강사진들이 알기 쉽게 지도해 드리고 있습니다. 은퇴하신 베이비붐 세대 여러분, 이제는 건강이 최고 행복입니다. 동의침뜸을 공부하시면 나의 건강과 사랑하는 가족 건강을 내가 지킬 수 있습니다. 동의침뜸의 역사는 이천오백 년이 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팔 테니스 엘보, 골프 엘보는 뜸으로 치유가 됨을 여러 환우분들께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목디스크, 허리 요추 협착증, 전립선 비대증, 당뇨에도 뜸이 효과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환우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최선을 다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부산 우리 동의침뜸교육원 원장 김우영이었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